자, 안녕들 하십니까? 지금은 2019년 11월 26일 오전 11시 17분입니다. 하물며 이럴 수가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늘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 습관이 되어 있어서 그냥 떠오르면 바로바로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게 자연스럽다 그렇게 생각될 수도 있지만 오히려 그러다가 낭패를 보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바로 되면 좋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허다합니다. 벽이죠, 벽. 벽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난감하네 그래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모든 것을 신의 음성을 듣고 신과 함께 하면 또 그것이 또 풀립니다. 아주 사소한 건데 그것이 축적이 되고 그렇게 하면 자신감이 생겨요. 자신감. 뭐든지 이렇게 풀어지니까 생활에 있어서 자신감이 생깁니다. 자신감이 생기고 스트레스가 안 받아요. 그게 참 좋아요. 그게 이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하는 일이 척척척 잘 되니까 운이 잘 된단 말이에요. 운을 받아보면 여러분들이 상상을 하십시오. 그렇게 좋게 되는 거죠. 신의 음성을 듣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렇게 잘 풀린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경험을 못하셔서 그렇지 경험한 사람들은 압니다. 그렇게 해서 부를 축적할 수도 있고 명예를 얻을 수도 있고 또 은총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받아서 베풀 수도 있고 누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얼마나 오랜 생활을 그렇게 준비했는지 모릅니다. 제 인생의 대부분을 준비하는 과정으로 보냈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만 해서 결론적으로 그렇게 결과를 보고 있습니다. 반드시 노력의 대가는 있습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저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준비가 된 상태에서 도를 받았고 그걸 베풀었고 훈련이 끝난 상태에서 그렇게 한 거죠. 그러나 여러분들은 훈련도 해야 되고 그리고 도를 또 받았습니다. 그러니 도를 닦으면서 훈련을 하시면 됩니다. 훈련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왜? 그냥 순종만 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연습을 하면 됩니다. 삶에 있어서는 모든 자연 환경에 있어서 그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법칙.
인과의 법칙이죠. 또 다른 법칙은 무엇일까요? 그게 진리입니다. 진리. 진리를 깨달으면 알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이 많은 경에 나와 있죠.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하고 저럴 경우에는 저렇게 하고 그런 법칙들을 알아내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설교와 설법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많이 배워두고 익혀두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나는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하고 저런 경우에는 저렇게 하고 그 법칙들을 배워야 되고 경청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런 경험들을 제가 앞에서 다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 법칙들을 명심했다가 그럴 때 쓰면 됩니다. 아, 이럴 때는 이렇게 딱 떠오릅니다. 그 상황이 되면 딱 떠올라요. 그럼 그대로 하면 됩니다. 얼마만큼 열심히 하느냐, 거기에 달린 것입니다. 노력의 대가는 반드시 주어지고, 노력을 하다 보면 요령이 터득됩니다. 만약에 요령이 터득이 안 된다면 고를 통해서 요령을 터득하게 합니다. 고생을 시켜갖고 강하게 만들고 강해지게 만듭니다. 그러면 머리가 트이게 해가지고 요령을 터득하게 만듭니다. 어떻게든 되게 만듭니다.
일찌감치 요령을 잘 터득해가지고 잘하는 게 낫죠. 사람들 중에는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있습니다. 미리 알고, 아, 인생이라는 것이 부득 알아서 잘 해나가면 별 탈 없다는 걸 알고 잘 해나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이고 인생이 뭘까 이런 걸까 하면서 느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차이가 있죠. 그러나 불 붙으면 상황이 완전 역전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또 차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무시 못하죠. 진짜 무시 못해요. 그런 상황은 그런 어떤 상황이 되든 간에 잘 되면 됩니다. 잘 되면 돼요. 자기가 자기를 잘 컨트롤하고 잘 관리하고 그 좋은 점들은 배우고 또 학습하고 그렇게 하면서 배워나가는 거죠. 그리고 배워나가는 중에 또 어떤 부분은 어떻고 어떤 부분은 어떻고, 즉 말하자면 색적시공, 공적시색이 있는데 내가 능력을 사람에게서 받겠다. 이건 지금까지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은 뭐 스님이나 목사님이나 그런 분들에게서 능력을 얻어내겠다 이런 착각을 한 사람들은 뭐 빼앗으려고 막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런 분들은 잘못된 생각이죠. 스님이나 목사님들도 그렇게 해서 안 받거든요. 색적시공, 공적시색이라고 이 공중에 많은 것이 있어요. 색적, 시공, 공적, 이 공이 시색이라 공이 있단 말이에요. 있어요. 여기에 천사들과 부처님들과 하나님들과 막 오가면서 다 했어요. 능력들이 다 있어요. 모든 게 다 있어요. 있기 때문에 거기다 대고 하는 거예요. 거기다 대고 하면 돼요.
기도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기도해서 도를 닦아서 천천히 도를 닦고 공을 쌓았어요. 또 일도 열심히 하고, 일도 열심히 해야 돼요. 일도 열심히 하고, 거기서 일하는 가운데도 그런 일하는 법칙을 또 깨닫고, 그렇게 하다 보면 성불하시면 돼요. 일성불 하시면 또 도에 들어가서 이성불 하시고 삼성불 하시고 계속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저를 경쟁자로 삼으시면 저는 저를 못 따라오십니다. 저는 전생에도 미력이었고 그래서 닦은 공도 있고 그렇게 공을 닦은 게 많기 때문에 쭉 그전에도 있었겠죠. 이렇게 닦은 게 있기 때문에 따라잡을 수 있나요? 그리고 더군다나 주인데 주가 사람보다 낫다면 말이 안 되죠. 그러나 이런 게 있습니다. 나한테 빼앗으려고 하면 절대 안 주지 않는데 열심히 도를 닦고 무슨 일을 하려고 하는데 뭐 부족하다, 뭐 지혜가 부족하다, 지식이 부족하다 이러면 제가 줄 수 있어요. 대신 부어줍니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그렇습니다. 저도 주니까 그렇게 줄 수가 있어요.
사람이 하나가 될 때 능력이 나옵니다. 계속해서 설법을 많이 듣고 진짜 정신과 육체와 영이 하나가 될 때, 그럴 때 능력이 나옵니다. 능력을 받아요. 전에 경험해 보셨잖아요. 계속해서 마음으로 믿어지고 정신적으로도 도에 들어가서 하나가 되고 영적으로도 되어 있고, 그러니까 능력을 받잖아요. 능력을 받잖아요. 그래 받아집니다. 그렇게 되어집니다. 그 비결이 무자진경을 보고 한 3, 4일간을 계속 보고 계속 연이어서 계속 보면서 거기에 집중하고 도에 들어가서 집중해서 보고 있으면 능력이 나타납니다.
완전히 하나가 되어버리거든요. 그런 비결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지금 설법을 하다가 쉬었다가 또 좀 몇 시간 지났다가 또 보고 이렇게 하니까 그렇지. 무자진경을 한 3, 4일간 계속 밥 먹을 때 빼고 계속해서 보고 또 도에 들어가고 이렇게 한다면 그게 무자진경이 믿어지고 막 그렇게 된다면 능력을 받습니다. 정말 능력을 받아요. 완전 막 그 내용이 그대로 마음판에 새겨지고 그게 확실하게 된다는 것을 확신이 들고 하면 됩니다. 누구나가 돼요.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이렇게 하지 말고 오로지 무자진경만 보고 계속해서 한 3, 4일간 계속 집중하시면 큰 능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여태껏 그래왔잖아요. 계속해서. 근데 뭐 잠을 자지 말라는 건 아니고 우리가 쉬었다가 또 이렇게 딴 걸 했다가 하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그렇지. 집중해서 계속. 이 원리는 교회에서는 부흥회 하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능력을 받는 거예요. 계속해서.
아침, 점심, 저녁 그걸 한 3, 4일간 계속 하는 거죠. 집중해서 하는 거죠. 원리가 비슷합니다. 하지만 능력의 차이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교회에서는 은사를 받겠지만 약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만 이렇게 되겠지만 무자진경을 보고 3, 4일간 그렇게 한다면 큰 깨달음을 얻게 될 것입니다. 지금도 할 수 있어요. 제가 쉬고 다음 파트까지 기다려주세요 할 동안에 계속해서 보는 거야. 앞에 것도 계속해서 보고 있고 계속해서 3, 4일간을 계속 이것만 무자진경만 보고 그렇게 한다면 밥 먹을 때는 밥 먹지만 세수하고 청소하고 할 때는 다 하겠지만 무자진경만 보고 3, 4일간을 계속 한다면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됩니다. 그러는 동안에 좀 답답함도 있겠고 좀 무료함도 있겠고 머리도 좀 아프겠고 질리기도 하겠고 그럴 거예요. 그것만 쳐다보고 있어요. 그럴 때 다시 정신 차리고 계속 집중하면 됩니다. 그럴 때 이겨내요. 그럴 때 승리하는 것이죠. 그래 되는 순간 여러분들이 큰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설법을 마칩니다.